보면은 지금 분수로 나타낼 때 가장 편리한 식이라서, 그치?
네.
그러면 선생님이 항상 뭐랬지? 뒤에 있는 분수를 없애주려고 하는 거야. 그치?
네.
그래서 0.ab ab ab 하면 여기는 ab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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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게 두 개가 겹쳐서 이걸 없애주려는 게 목적이에요. 그건 이해돼?
네. 네.
그러면 이거 객관식 나오면은 한번 생각해보자. 이거 100x, 이거 x로는 100x는 34.3123412 이렇게 될 것이고요. X 빼주면 0.34123412. 소수점 밑에가 이게 같아야 된다고. 그래야지 빼진다고요. 이해돼요?
네.
안 같아. 안 나눠진다고. 이상한 소수가 나와버려요. 이거를 이렇게 같게 만들어서 없애려는 게 지금 이 문제의 키포인트라고.
네.
100x 보자. 34.123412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. 그치? 10x 빼버리면 3.412 3412 이렇게 나와서 0.12 안 맞아 이게 또. 그래서 얘들은 뺄 수가 없어. 빼봤자 어차피 얘들 다 끝도 없는 소수가 나와버린다고.
음, 네.
만x 해볼까? 3번 3412.3412 x 빼주니까 0.3412 341 3412 겹쳐져 버려.
아,
그러면 빼주면 이게 없어져 버려. 그러면 소수가 아니라 자연수로 나온다.
네.
이해가 돼?
네.
그래서 빼서 수를 만들기 위한 거야. 얘 빼볼까? 3412.3412. 그치?
네.
10x 빼주면 얼마야? 3.4123412. 이게 안 맞다.
음,
만에서 100x 빼면은 3412.3412. 100 해주면은 33.1234. 그래서 안 맞아. 그래서 애들도 빼줘도 얘도 빼줘도 순환소수가 계속 나와버리는 거야.
아,
그래서 얘 빼주면 순환소수, 빼주면 순환소수, 빼주면 순환소수, 빼주면 순환소수, 빼주면 자연수. 따라서 정답이 몇 번이 돼버려?
3번.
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.
네.